거룩한 시간들 여호와의 절기. 절기의 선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라. 선언이 울려 퍼졌다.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안식일 매주의 거룩함. 첫 번째 리듬이 정해졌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 쉬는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명령은 절대적이었다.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유월절 해방의 기억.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무교절 순수함의 이레. 이달 열다섯 날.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첫날에는 성회로 모인다. 아무 노동도 하지 않는다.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린다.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인다. 아무 노동도 하지 않는다. 첫 이삭 추수의 시작. 여호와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명령이 내려졌다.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든다. 안식일 이튿날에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번제로 드린다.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전제로는 포도주. 금지령이 내려졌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